안녕하세요, 오르크입니다. 롤 어렵네요. 최근 전적 팔십 퍼센트를 패배로 기록 중입니다. 이제 아이언과 브론즈를 넘나들고 있는 지경까지 왔는데요. 한번 내려오면 다시는 올라가지 못한다고 하는데 그 지옥에 발을 담그고 말았습니다. 물론 팀운이 나빴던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만 뭐 다 그 나물의 그 밥이니까 다시 위로 올라가기 위해선 초심을 찾으러 가야겠습니다. 롤은 남탓 게임이라고 하는데 저 역시 남탓을 엄청나게 합니다. 그리고 거기다 심판까지 해버리죠. 아, 이렇게 하니까 너네가 지는 거야. 너희들은 이길 자격이 없어. 그러나 입으로는 남 탓을 하면서 이렇게 비꼬고 있지만 저의 양심은 알고 있죠. 세상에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요. 제 주력 캐릭터는 노틸러스이고 서브는 말파나 뽀삐 등 이런 단단한 캐릭터들을 하는데 이상하게 이 캐릭터들은 손이 잘 가지 않더라고요. 계속 두들겨 맞다가 욕만 먹는 역할이라 열심히 해도 패배를 하게 된다면 어차피 질 거 이런 마음으로 주캐릭보다는 예능 픽 혹은 트롤 픽에 손이 갑니다. 뭐 미포 서폿이나 티모 서폿, 심지어 나서스 서폿까지 이런 트롤 픽을 섞어서 하다 보니까 승률이 너무 안 좋습니다. 뭐 이 부분에서는 뭐 제가 저도 싼 것 같네요. 멘탈이 약합니다. 한번 말리기 시작하면 나락으로 떨어집니다. 극복하려고 하기보다는 십오 분 go go 또는 지지를 치고 포기를 너무 쉽게 해버립니다. 거기에 우리 팀 채팅에 너무 과민 반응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패배를 하게 되면 뭐 별것도 아닌 말에 혼자 긁혀서 뭐 채팅 치다가 죽는다든지 아니면 게임을 던진다든지 이런 경우가 종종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패배가 이어지면 홧김에 계속 돌려서 멘탈 관리도 안 되고 연패에도 쉽게 빠지는 것 같습니다. 이 약한 멘탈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우선 게임을 할 때 채팅을 차단하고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패가 이 패 정도 이상 이어진다면 게임을 약간 잠깐 껐다가 뭐 좀 쉰다는, 쉰 다음에 다시 하든지 뭐 이런 방법을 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성이 부족합니다. 서포트를 하는 입장에서 치명적인데 뭐 원딜과 게임 초반에 몇 번의 합을 맞춰보고 그게 안 맞으면 그냥 쉽게 포기해버립니다. 원딜에 대한 믿음이 거의 없어요. 그리고 그걸 극복해 나가는 근성도 별로 없습니다. 원딜이 실수 몇 번 하면 그냥 미니언 확 밀어버리고 <laughs> 막타도 먹고 이러면서 그냥 라인, 라인전을 망가뜨려 버립니다. 원딜도 이런 저를 보면 참 답답할 텐데 우쭈쭈 해가서 키워간다는 마음으로 많이 참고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피지컬이 부족합니다. 어, 이게 제가 손이 느리고 또 피지컬이 딸리기 때문에 약간 맞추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거 뭐 피지컬은 사실 제가 뭐 보완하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있는 그대로 <laughs> 이거를 뭐 해야 돼서 그냥 손이 많이 안 가는 그런 캐릭터들을 골라서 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네요. 고티어 유튜버들이 하는 뭐 그런 영상들을 좀 시청하면서 플레이하는 방식을 좀 개선하든지 뭐 그런 걸 해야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네 가지 정도 제가 주요하게 고쳐야 될 점을 찾아봤습니다. 우선 잘하는 캐릭터를 고르고, 그리고 트롤 픽은 절대 하지 말고 남 탓도 하지 말고, 모든 팀원들 채팅을 차단하고 멘탈을 부여잡아 가면서 차근차근 한번 플레이 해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지금 이렇게 돌아보니까 그동안 브론즈에서 유지한 것도 참 대단하네요. 트롤짓은 혼자 다 하고 다녔으니까요. 이 지긋지긋한 브론즈 구간 벗어날 수 있을까요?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